자, 미국 대선 이제 5일 남았습니다. 째깍째깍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편 투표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투표를 했습니다, 이미. 그리고 당일날 하는 사람이 있겠지요. 5일이 지나면 대선 결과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대선 5일 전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큰 건을 한 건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 후보 운동원으로서 그 실력을 여지없이 유감없이 발휘를 했습니다. 자, 이분이 이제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내가 보기에는 떠다니는 쓰레기들은 트럼프의 지지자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실언이죠. 유일한 쓰레기는 트럼프 지지자들이다. 이렇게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대선의 가장 큰 쟁점이 되고 말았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해버렸으니까요. 사실 이 얘기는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번에 코미디에 나와가지고 트럼프 유세 때 그런 발언을 했죠. 푸에르토리코가 떠다니는 쓰레기 섬이다. 이런 유머로 했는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말해가지고 막 역풍이 불어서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이 트럼프 찍지 말자 그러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래 지금 굉장히 난처해졌잖아요. 민주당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사과해야 된다. 사과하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입만 주목하고 있었는데, 그만 현직 대통령 바이든께서 트럼프 대통령을 도와주시느라고 트럼프 지지자들은 다 쓰레기들이다, 이렇게 <laughs> 해버렸으니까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미국의 쓰레기차입니다. 미국의 쓰레기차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저 뒤에 그 큰 쓰레기통이 있어요. 그 쓰레기통을 저 뒤에 기계가 쫙 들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엎고 여기 내부에 기계가 있어서 그걸 딱 압축해서 이렇게 싣고 이제 가는 쓰레기차인데, 이 차를 마련해가지고 이제 이 차를 탑니다. 이 타는데 상당히 타기가 쉽지 않죠. 네, 이렇게 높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붙잡고 올라가서 이렇게 앉았습니다. <laughs> 앉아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바이든과 카말라 해리스가 우리 지지자들보다 나을 거 하나도 없다. 내가 청소하러 가주마. 이렇게 내가 이 차를 타고 미국을 싹 청소할게. 이런 퍼포먼스를 했어요. 자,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이거 보도했네요. 환경미화원 옷. 예. 여기서는 환경미화원이 저런 옷을 입습니다. 여기 형광으로 이렇게 빛이 비치면은 여기 빛이 형광색 그 빛이 나죠. 그래서 밤이라든지 어두울 때도 사람을 쉽게 발견하라고 이런 옷을 입고 이제 이런 차를 타고 쓰레기를 치우러 다니는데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이걸 이제 보도하고 있네요. 그런데요, 이 쓰레기 발언은 바이든만 그런 게 아니고 그 바이든 전에 트럼프와 경쟁했던 힐러리 클린턴 있잖아요. 힐러리 클린턴도 그런 얘기했어요. 이게 2017년도에 우리나라 대통령, 그때는 문재인 대통령이었죠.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는 그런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이 좀 요즘 도발하는 것이 좀 개탄스럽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그 얘기를 듣고는 어우, 너무 고맙다. 내가 아주 관심이 많은 단어인데 그 단어는 나의 행운의 단어였다. 그 단어를 사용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에게 트럼프 대통령이 인사를 했어요. 이게 어찌된 사연인가 하면은 통역하는 사람이 이 개탄스럽다는 단어를 deplorable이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어를 고맙다 그러는 거예요. 거기에 얽힌 사연이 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 대통령 후보죠. 민주당 후보가 2016년도에 트럼프와 지금 경쟁 중이었습니다. 그때 뭐라 그러냐 하면은 내가 볼 때 트럼프 지지자들의 절반은 deplorable, basket of deplorable. 아주 한 절반 정도는 막 엄청나게 많은 개탄스러운 존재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야. 이렇게 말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역풍이 불어가지고 그만 힐러리가 안 됐다. 이번에도 떠다니는 쓰레기 섬 그것 때문에 역풍이 공화당 쪽에 불고 있었는데 바이든이 도와준 거예요. 트럼프 지지자들은 다 쓰레기들이다 이래버렸으니까, 현직 대통령이 그래버렸으니까 지금 <laughs> 이 트럼프 지지하는 사람들 또 미국 국민들의 중도파 이런 분들이 막 화가 난 거예요. 아니, 대통령이 국민을 쓰레기라고 할 수 있어? 지금 이거를 지금 진화를 해야 되는데요. 해리스가 아주 지금 진화하느라고 아주 진땀을 빼고 있죠. 네, 10월 31일, 오늘 10월 31일인데요. 지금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셔널, 전국적으로 트럼프가 0.4 앞서가고 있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언론에서 어떤 통계를 인용한지 모르겠는데 어떤 통계는요, 해리스가 엄청나게 앞서 있는 걸로 4%, 5% 앞서 있는 걸로 그렇게 통계 내는 언론도 있어요. 근데 이 여론조사 이거는 RCP는 평균을 내는 거예요. 평균을 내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이 더 정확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도 않고 이쪽 진영에서 낸 통계, 이쪽 진영에서 낸 통계를 평균을 내는 거예요. 저는 이게 더 통계적으로 옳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변화 추이를 보면요, 며칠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10월 28일, 3일 전만 해도 경합주 있죠? Swing state에서 전부 다 트럼프가 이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 지나서 미시간에서 해리스가 치고 나왔습니다. 나왔고, 그 다음에 하루가 더, 이틀이 더 지나서 10월 31일이 되니까 위스콘신에서조차 해리스가 또 치고 올라왔어요.
미시간에서 올라오고 위스콘신에서 올라오고, 물론 뭐 0.4%, 0.2% 그렇게밖에 안 됩니다만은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바이든이 2020년도 이길 때는 트럼프보다가 7.4%가 우위였어요. 전국적으로. 클린턴은 1.3%였어요. 그러니까 1.3% 가지고는 진다는 거예요, 트럼프한테. 그래서 샤이 트럼프 얘기가 나오잖아요. 전국적으로 1.3% 이겨갖고는 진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트럼프가 0.4% 이기고 있잖아요. 아, 그 전국적으로도 이길 수 있다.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2020년도에는 바이든이 경합주에서 싹쓸이, 경합주를 싹쓸이 했어요. 이게 타이는 이제 동률이라는 건데요. 같다는 거, 오하이오하고 아리조나는 같다는 거였고, 나머지 주에서는 완전 싹쓸이입니다. 근데 올해는 보세요. 올해는 보면 위스콘신하고 미시간에서만, 지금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5일 동안에 어떤 변동이 있을 수 있지만 위스콘신하고 미시간에서 해리스가 약간 앞서고 아주 미미하게 앞서는 거죠. 지금 0.2% 이런 거는요. 나머지는 다 트럼프가 앞서잖아요. 플로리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8.5% 앞서요. 2020년도에는 바이든이 1.6% 이겼고요. 클린턴이 0.3% 이기던 곳이에요. 근데 이 플로리다를 민주당에서 공화당에 뺏겼습니다. 그리고 또 위스콘신, 여기도 보면 6.7이었는데 지금 0. 거의 지금 뺏겨가고 있고, 여기 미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이 트럼프 바람이 과거 어떤 해보다가 더 세다. 2016년보다가 트럼프 바람이 더 세고 2020년보다가는 뭐 압도적으로 지금 트럼프 바람이 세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5일 남은 대선, 미국 대선에 대해서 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전국 지지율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경합주 살펴보면 28일에는 트럼프가 전체 경합주를 석권했는데 그 다음 날 29일 날 미시간을 해리스가 치고 올라왔죠. 그리고 이제 30일 날 어저께는 위스콘신에서도 해리스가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트럼프가 1%포인트 이 경합주 전체를 앞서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 배틀그라운드에 이제 이건 추이만 보면 됩니다. 0.9% 차이 난다는 거 아시고, 추이가 지금 트럼프는 이렇게, 해리스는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게 이제 앞으로 남은 5일 동안에 계속 가면 해리스는 지는 거죠. 자, 여전히 뭐 추이는 그냥 그래요. 자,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이것을 볼 때에 215대 219였잖아요. 민주당 그 선거인단 215석 확보돼 있고 트럼프가 219석 확보돼 있고, 그때는 미네소타를 10석이 걸려 있는데 이거를 경합주로 본 거예요. 그래서 경합주가 104석이다 이렇게 봤는데요. 그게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 하면은 10월 28일 그때부터는 어떻게 바뀌었냐 하면은 요 미네소타는 이제 가져갔어요, 해리스가. 그래서 226이 됐는데 215에서 10을 더하면, 요 10석을 더하면 225가 되는데 왜 226이냐면 여기 네브라스카에서 한 석을 가져요. 네브라스카는 이제 표를 분할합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나머지 이 경합주를 싹 전부 다 가져가면은 312. 그래서 압승이 예측된다. 트럼프 압승이 예측된다 그랬는데, 자, 이게 이제 좀 변했습니다. 10월 29일 되니까 해리스가 241 되고 트럼프가 297로 줄었어요. 왜? 미시간이 넘어갔잖아요. 미시간 15석이 여기에 더해지고 여기 312에서 미시간이 빠졌어요. 그래서 차이가 좀 줄었네. 네. 그 다음에 10월 30일이 되니까요. 자, 어저께는 미시간을 가져갔죠. 오늘은 위스콘신을 또 가져갑니다. 그러면 다시 10석이 해리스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251, 트럼프는 10석이 빠지죠. 287. 자, 몇 석 차이가 지금 안 됩니다. 어휴, 그래도 뭐 30석 차이인데. 그런데요, 만약 여기서 펜실베니아에서 지면요, 19석, 20석이 여기 확 올라가고 여기 20석이 빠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펜실베니아를 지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다른 경합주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이제 안 뺏긴다고 하면 아직도 여전히 트럼프가 이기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폴리마켓이라고 베팅 사이트죠. 트럼프 65, 34 이렇게 가다가 자, 67, 33, 트럼프 한참 올라갔어요. 그죠? 29일 날. 그러다가 31일 날 돼가지고요, 트럼프가 쭉 내려와 버렸어요. 해리스는 쭉 올라. 이게 아마 그 코미디언 토니 힌치클리프인가 코미디언의 그 쓰레기섬 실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내려왔는데, 근데 어떻게 했어요? 바이든이 트럼프 지지자들은 쓰레기 그러는 바람에 해리스가 또 이제는 조금 올라갔는데 이제 내려가겠죠? 좀 올라가겠죠? 네, 지금 엎치락 뒤치락 이제 5일 남았습니다. 5일 동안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